애상 들려드렸습니다. 네, 저에게 잠깐의 시간만 주시면, 네. <laughs> 어제는 제가 약간 좀 잘못 다녀가지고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지금은 뭐 괜찮아요. 조금만 조금만 쉬면 됩니다. 이게 더 오래 머물고 싶긴 했는데, 네, 최대한 제가 잘 해봤는데 괜찮았나요? 네! 감사합니다. 어제는 약간 전력 질주했었거든요. 막 계단 올라갈 때. 그래서 회복이 아예 안 됐었는데 오늘은 적당하게 잘해서 이제 괜찮습니다. 이제 공연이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카메라가 너무 많아서 약간 기자회견 같아요. 예전에 그 기자 쇼케이스, 기자간담회 같은 걸 한 적이 몇 번 있는데 그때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여러분 카메라 되게 좋은 거 많으시네요. 요즘 핸드폰도 되게 잘 찍히죠? 다음 곡은 아까 제가 여러분께 역주행 해줘 이런 거 얘기했지만 사실은 이 노래가 10cm의 대표곡 자리에 오르기까지 어떤 그 여정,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그 여정에 비하면 사실 이런 곡이 다시 나올까 싶긴 합니다. 그래서 그때는 심지어 릴스고 쇼츠고 그런 게 없을 때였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찍어주신 영상이 화제가 되고, 그래서 그걸 때문에 노래가 알려지고, 그래서 더 잊혀질 뻔했던 노래가 점점 10cm의 중요한 노래가 되고, 그런 드라마를 가지고 있는 곡이라서 이 순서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다음 곡 스토커 들려드릴게요. 애상 들려드렸습니다.
네, 저에게 잠깐의 시간만 주시면, 네. <laughs> 어제는 제가 약간 좀 잘못 다녀가지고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지금은 뭐 괜찮아요. 조금만 쉬면 됩니다. 이게 더 오래 머물고 싶긴 했는데, 네, 최대한 제가 잘 해봤는데 괜찮았나요? 네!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어제는 약간 전력 질주했었거든요. 막 계단 올라갈 때. 그래서 회복이 아예 안 됐었는데 오늘은 적당하게 잘해서 이제 괜찮습니다. 이제 공연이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카메라가 너무 많아서 약간 기자회견 같아요. 예전에 그 기자 쇼케이스, 기자간담회 같은 걸 한 적이 몇 번 있는데 그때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여러분 카메라 되게 좋은 거 많으시네요. 요즘 핸드폰도 되게 잘 찍히죠? 다음 곡은 아까 제가 여러분께 역주행 해줘 이런 거 얘기했지만 사실은 이 노래가 10cm의 대표곡 자리에 오르기까지 어떤 그 여정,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그 여정에 비하면 사실 이런 곡이 다시 나올까 싶긴 합니다. 그래서 그때는 심지어 릴스고 쇼츠고 그런 게 없을 때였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찍어주신 영상이 화제가 되고, 그래서 그걸 때문에 노래가 알려지고, 그래서 더 잊혀질 뻔했던 노래가 점점 10cm의 중요한 노래가 되고, 그런 드라마를 가지고 있는 곡이라서 이 순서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다음 곡 스토커 들려드릴게요. 애상 들려드렸습니다.
네, 저에게 잠깐의 시간만 주시면, 네. <laughs> 어제는 제가 약간 좀 잘못 다녀가지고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지금은 뭐 괜찮아요. 조금만 조금만 쉬면 됩니다. 이게 더 오래 머물고 싶긴 했는데, 네, 최대한 제가 잘 해봤는데 괜찮았나요? 네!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어제는 약간 전력 질주했었거든요. 막 계단 올라갈 때. 그래서 회복이 아예 안 됐었는데 오늘은 적당하게 잘해서 이제 괜찮습니다. 이제 공연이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카메라가 너무 많아서 약간 기자회견 같아요. 예전에 그 기자 쇼케이스, 기자간담회 같은 걸 한 적이 몇 번 있는데 그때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여러분 카메라 되게 좋은 거 많으시네요. 요즘 핸드폰도 되게 잘 찍히죠? 다음 곡은 아까 제가 여러분께 역주행 해줘 이런 거 얘기했지만 사실은 이 노래가 10cm의 대표곡 자리에 오르기까지 어떤 그 여정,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그 여정에 비하면 사실 이런 곡이 다시 나올까 싶긴 합니다. 그래서 그때는 심지어 릴스고 쇼츠고 그런 게 없을 때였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찍어주신 영상이 화제가 되고, 그래서 그걸 때문에 노래가 알려지고, 그래서 더 잊혀질 뻔했던 노래가 점점 10cm의 중요한 노래가 되고, 그런 드라마를 가지고 있는 곡이라서 이 순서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다음 곡 스토커 들려드릴게요. 애상 들려드렸습니다.
네, 저에게 잠깐의 시간만 주시면, 네. <laughs> 어제는 제가 약간 좀 잘못 다녀가지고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지금은 뭐 괜찮아요. 조금만 조금만 쉬면 됩니다. 이게 더 오래 머물고 싶긴 했는데, 네, 최대한 제가 잘 해봤는데 괜찮았나요? 네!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어제는 약간 전력 질주했었거든요. 막 계단 올라갈 때. 그래서 회복이 아예 안 됐었는데 오늘은 적당하게 잘해서 이제 괜찮습니다. 이제 공연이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카메라가 너무 많아서 약간 기자회견 같아요. 예전에 그 기자 쇼케이스, 기자간담회 같은 걸 한 적이 몇 번 있는데 그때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여러분 카메라 되게 좋은 거 많으시네요. 요즘 핸드폰도 되게 잘 찍히죠? 다음 곡은 아까 제가 여러분께 역주행 해줘 이런 거 얘기했지만 사실은 이 노래가 10cm의 대표곡 자리에 오르기까지의 어떤 그 여정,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그 여정에 비하면 사실 이런 곡이 다시 나올까 싶긴 합니다. 그래서 그때는 심지어 릴스고 쇼츠고 그런 게 없을 때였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찍어주신 영상이 화제가 되고, 그래서 그걸 때문에 노래가 알려지고, 그래서 더 잊혀질 뻔했던 노래가 점점 10cm의 중요한 노래가 되고, 그런 드라마를 가지고 있는 곡이라서 이 순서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다음 곡 스토커 들려드릴게요. 애상 들려드렸습니다.
네, 저에게 잠깐의 시간만 주시면 네. <laughs> 어제는 제가 약간 좀 잘못 다녀가지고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지금은 뭐 괜찮아요. 조금만 조금만 쉬면 됩니다. 이게 더 오래 머물고 싶긴 했는데 네, 최대한 제가 잘 해봤는데 괜찮았나요? 네! 감사합니다. 어제는 약간 전력 질주했었거든요. 막 계단 올라갈 때. 그래서 회복이 아예 안 됐었는데 오늘은 적당하게 잘 해서 이제 괜찮습니다. 이제 공연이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카메라가 너무 많아서 약간 기자회견 같아요. 예전에 그 기자 쇼케이스, 기자간담회 같은 걸 한 적이 몇 번 있는데 그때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여러분 카메라 되게 좋은 거 많으시네요. 요즘 핸드폰도 되게 잘 찍히죠? 다음 곡은 아까 제가 여러분께 역주행 해줘 이런 거 얘기했지만 사실은 이 노래가 10cm의 대표곡 자리에 오르기까지 어떤 그 여정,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그 여정에 비하면 사실 이런 곡이 다시 나올까 싶긴 합니다. 그래서 그때는 심지어 릴스고 쇼츠고 그런 게 없을 때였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찍어주신 영상이 화제가 되고, 그래서 그걸 때문에 노래가 알려지고, 그래서 더 잊혀질 뻔했던 노래가 점점 10cm의 중요한 노래가 되고, 그런 드라마를 가지고 있는 곡이라서 이 순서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다음 곡 스토커 들려드릴게요. 애상 들려드렸습니다.
네, 저에게 잠깐의 시간만 주시면, 네. <laughs> 어제는 제가 약간 좀 잘못 다녀가지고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지금은 뭐 괜찮아요. 조금만 조금만 쉬면 됩니다. 이게 더 오래 머물고 싶긴 했는데, 네, 최대한 제가 잘 해봤는데 괜찮았나요? 네! 감사합니다. 어제는 약간 전력 질주했었거든요. 막 계단 올라갈 때. 그래서 회복이 아예 안 됐었는데 오늘은 적당하게 잘해서 이제 괜찮습니다. 이제 공연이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카메라가 너무 많아서 약간 기자회견 같아요. 예전에 그 기자 쇼케이스, 기자간담회 같은 걸 한 적이 몇 번 있는데 그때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여러분 카메라 되게 좋은 거 많으시네요. 요즘 핸드폰도 되게 잘 찍히죠? 다음 곡은 아까 제가 여러분께 역주행 해줘 이런 거 얘기했지만 사실은 이 노래가 10cm의 대표곡 자리에 오르기까지 어떤 그 여정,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그 여정에 비하면 사실 이런 곡이 다시 나올까 싶긴 합니다. 그래서 그때는 심지어 릴스고 쇼츠고 그런 게 없을 때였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찍어주신 영상이 화제가 되고, 그래서 그걸 때문에 노래가 알려지고, 그래서 더 잊혀질 뻔했던 노래가 점점 10cm의 중요한 노래가 되고, 그런 드라마를 가지고 있는 곡이라서 이 순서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다음 곡 스토커 들려드릴게요. 애상 들려드렸습니다.
네, 저에게 잠깐의 시간만 주시면, 네. <laughs> 어제는 제가 약간 좀 잘못 다녀가지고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지금은 뭐 괜찮아요. 조금만 조금만 쉬면 됩니다. 이게 더 오래 머물고 싶긴 했는데, 네, 최대한 제가 잘 해봤는데 괜찮았나요? 네! 감사합니다. 어제는 약간 전력 질주했었거든요. 막 계단 올라갈 때. 그래서 회복이 아예 안 됐었는데 오늘은 적당하게 잘해서 이제 괜찮습니다. 이제 공연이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카메라가 너무 많아서 약간 기자회견 같아요. 예전에 그 기자 쇼케이스, 기자간담회 같은 걸 한 적이 몇 번 있는데 그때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여러분 카메라 되게 좋은 거 많으시네요. 요즘 핸드폰도 되게 잘 찍히죠? 다음 곡은 아까 제가 여러분께 역주행 해줘 이런 거 얘기했지만 사실은 이 노래가 10cm의 대표곡 자리에 오르기까지의 어떤 그 여정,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그 여정에 비하면 사실 이런 곡이 다시 나올까 싶긴 합니다. 그래서 그때는 심지어 릴스고 쇼츠고 그런 게 없을 때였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찍어주신 영상이 화제가 되고, 그래서 그걸 때문에 노래가 알려지고, 그래서 더 잊혀질 뻔했던 노래가 점점 10cm의 중요한 노래가 되고, 그런 드라마를 가지고 있는 곡이라서 이 순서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다음 곡 스토커 들려드릴게요. 애상 들려드렸습니다.
네, 저에게 잠깐의 시간만 주시면, 네. <laughs> 어제는 제가 약간 좀 잘못 다녀가지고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지금은 뭐 괜찮아요. 조금만 조금만 쉬면 됩니다. 이게 더 오래 머물고 싶긴 했는데, 네, 최대한 제가 잘 해봤는데 괜찮았나요? 네! 감사합니다. 어제는 약간 전력 질주했었거든요. 막 계단 올라갈 때. 그래서 회복이 아예 안 됐었는데 오늘은 적당하게 잘해서 이제 괜찮습니다. 이제 공연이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카메라가 너무 많아서 약간 기자회견 같아요. 예전에 그 기자 쇼케이스, 기자간담회 같은 걸 한 적이 몇 번 있는데 그때 이런 느낌이었거든요. 여러분 카메라 되게 좋은 거 많으시네요. 요즘 핸드폰도 되게 잘 찍히죠? 다음 곡은 아까 제가 여러분께 역주행 해줘 이런 거 얘기했지만 사실은 이 노래가 10cm의 대표곡 자리에 오르기까지의 어떤 그 여정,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그 여정에 비하면 사실 이런 곡이 다시 나올까 싶긴 합니다. 그래서 그때는 심지어 릴스고 쇼츠고 그런 게 없을 때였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찍어주신 영상이 화제가 되고, 그래서 그걸 때문에 노래가 알려지고, 그래서 더 잊혀질 뻔했던 노래가 점점 10cm의 중요한 노래가 되고, 그런 드라마를 가지고 있는 곡이라서 이 순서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. 다음 곡 스토커 들려드릴게요.